음,
몇 쪽이에요?
나랑 페이지가 좀 달라서 잘 찾아봐봐. 그 본문 끝에. 백삼십구? 백삼십구 페이지. 여기 본문이니까 다 알지, 얘들아, 이거. 나 떨어지고 있는 중이야니까 진행으로 쓴 거고, 나는 뭐뭐 할 거야. 걔네들을, 그리고 걔네 아들을, 그, 아, 걔랑, 너랑 너의 아들을 그 키가 큰 타워 안에다가, 내부에다가 가둘 거야. 뭐, 날개, I need wings. 나는 날개가 필요해. Don't fly too close라 했어. closely 아니고 to라 그랬죠? 음. 왁스가 녹을 거다. 밀랍이 녹을 거야. 뭐 여기 다 했던 거라 가지고 이거 이거는 한국말 내용을 한번 좀 봐, 얘들아. 왜냐면은 뭐가 누구 누가 마티스가 뭐에 관련된 건지 샤갈이 뭐에 관련된 건지 이걸 좀 알아야 되거든. 문법적으로는 딱히 다 배웠던 것 같아, 본문에서. 이것만 한번 볼까? In addi- in addition to는 뭐뭐 이외에도 라는 뜻이야. 뭐뭐 이외에도. 그러니까 뒤에 명사야. 이카루스 이외에도 이것과 이것이 있다. 뭐랑 뭐가 있어? 집이랑 뭐 있어요?
많은 사람.
어, 사람들이 있지, 그지? 그런 거 쓰라는 거거든. 여기서 아마 또 반복될 거야. 여기서 아마 다 반복되는 거거든. 그래서 십육 쪽으로 할게, 그냥. 이카루스의 비행이란 뜻이지. Flight는 비행. 여기가 비행. 제목이다 이거야. 자, 누가 그렸대? 헨리 마티스가 그렸대. 자, 누가 그렸는지 알아야 돼, 얘들아. 보면 샤갈이 그린 그림이랑 마티스가 그린 그림을 맨날 비교하거든. 그래서 이카루스가 is flying, 날고 있는 중이야. 어디에서? 마티스의 그림 안에서. In이야, in. 자, 마티스는 생각했습니다 하고 나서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어. 이카루스가 어떻다고? 내용을 알아야 돼. 용감하다고 생각했대. 그리고 adventurous, OUS 끝나는 게 뭐다? 형용사, 그죠? 모험적이라고 생각했어. 누가? 마티스는 이카루스가 용감하고 되게 모험적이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그의 그림은 굉장히 복잡한 게 아니고 뭐야? 심플했어. 단순했어. 단순합니다. He drew. 걔가 과거에 그렸어요. 오로지 이카루스만 그린 거지? 여기 보면 이카루스만 그리고 몇 개의 뭐가 있어? Stars가 있어. 별이 있어. 할 때 여기는 some으로 갔죠? 스타는 셀 수 있나 봐. 그래서 S 붙어 있어요. 여러 개 셀 수 있잖아, 지금. 자, 이크, 이카루스의 몸이 has 가지고 있는데 아주 단순한 뭘 가지고 있어?
음,
윤곽만 가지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는 flight가 아니고 뭐야? Fall이야. 이게 제목도 바꿔서 나올 수 있거든. 얘는 이카루스의 추락에 대한 얘기야. 좀 부정적으로 본 거지. 자, 이카루스가 떨어지고 있는 거야. 나는 게 아니고 떨어지고 있어. 누구의 그림에서? 샤갈의 그림 안에서 in. 샤갈은 생각했는데 하고 접속사 that 생략. 자, 이카루스가 굉장히 뭐하다고 생각했대, 이번에는? 멍청하다, foolish라고 생각한 거야. 그의 그림은 가지고 있는데 많은 디테일들을 가지고 있어. 자, 복잡한, 그러니까 얘는 지금 심플한 게 아니고 뭐다? 세부사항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면 우리 세부사항에 S가 있으니까 many로 가야겠죠? Many는 셀 수 있는 거, much가 셀 수 없는 거, a lot of, lots of, plenty of까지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다 돼. 그래서 걔가 그렸는데 많은 사람들이랑 많은 집을 그렸죠? 누구를 제외하고도? 이카루스 외에도. 이게 외에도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게 to가 나왔으니까 자, in addition to의 to는 전치사 to야. 그래서 뒤에는 명사가 나와요. In addition은 뭐야? 그냥 게다가 하고 나서 뒤에 주어 동사 나와야 돼. in addition까지 쓰면. 그래서 여기는 to로 똑바로 잘 써줘야 돼요. In addition to야. In addition to. House 그래서 es 붙여줘야 돼요. 왜냐면 많은 집이랑 많은 사람들이 있는 거니까 es 붙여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리스 신화의, 그러니까 이카루스의 그리스 신화래. 자, king, 이 왕이 이제 다이달로스랑 그의 왕, 그의 아들인 이카루스를 가둬놨어. 어디다가? 키가 큰 타워에다가. 자, 그들이 원했대 하고 뭘 원한 거야? 탈출하는 것을 원했다. 목적어 자리에 나온 명사적 용법. 자, 이게 원인이야. 그래서 so, 그래서 그 결과 다이달로스가 만들었는데 뭐를 만들었대? 어, 날개를 만들었대. 근데 그 날개는 뭐를 가진 날개야? 저번에 이게 누가 해누리 중에서 이거 틀려갖고 왔어, 누가. Feathers. 이게 뭐야, 뜻이?
날
어? 털이란 뜻이야. 이거 똑바로 봐야 돼. 이거 뭐, 뭐 때문에 틀렸지? 이거 단어를 몰라서 얘가 틀려갖고 왔거든? 이 단어 꼭 알아야 돼, 얘들아. <laughs> 가끔 모르는 애들 있단 말이야, 그지? 응. 뭘로 만들었다고? 새 털로 만들었고, 왁스, 밀랍을 이용해서 만들었대. 걔가 그래서 경고했어, 그의 아들한테. 자, 경고하다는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고, son이 목적어고, to fly가 목적격 보어야. 날지 않는 거 누가 날지 않는 거야? 그의 아들이 날지 말라고 경고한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목적격 보어인데, to부정사를 부정할 때는 to부정사 앞에다가 뭐만 갖다 붙여주면 돼요? Not만 갖다 붙여주면 돼. Not의 위치가 뭐라? To부정사 앞이야. 그래서 걔가 경고했는데 너무 가까이 할 때 closely 아니라 해서 closely는 뭐라고?
면밀히
면밀하게야, 면밀하게. to야, to 어디 어디에. 그래서 그 태양 근처에 너무 가까이 가지 말라고 그렇게 경고를 했는데 but 하지만, 연결어 하지만 이카루스는 그걸 어떻게 써? 까먹었어. 뭐를? 그의 아빠의 경고를. warning이 결, 경고. 그냥 빈칸 뚫려 나올 수 있죠. 여기 warning 경고야. 결국에 할 때 in the end. 결국에 왁스가 어떻게 됐어요? 뜨거우니까 녹았겠지.
녹았어요.
그리고 이카루스는 어떻게 됐다? 바다로 떨어졌어요. 그리고 죽었어요. 과거 동사 병렬이라 했어. F A L L 아니고 F E L L 이라고 했습니다. 이거 시험에 자주 나와. 자, 그 다음에 이제 누가 얘들아 넘어갔어요. 다 나르키소스가 was proud of 맨날 나오죠? 얘 짝꿍까지 나와요. of에 of 뜻이 뭐예요? 자랑스러워했다. 누구를? 그의 아름다움. 아름다운이 아니야. of가 전치사니까 뒤에는 뭐 쓰는 거야? 명사를 써줘요. 그의 아름다움을 자랑스러워했어. 어느 날 he saw, 걔가 봤다. 그의 얼굴을 봤어. 지금 얘는 그냥 삼형식으로 쓴 거야. 그는 봤다. 얼굴을 이렇게. 어디에서?
물.
물 안에서 본 거야. 그래서 in이야. in. And 그리고 과거 동사가 saw가 나왔으니까 여기도 fell. 그리고 사랑에 빠지다는 fell in love. 근데 누구랑 빠진 거야? 자기 스스로한테 빠진 거잖아. 그러면 주어랑 이 전치사의 목적어가 같죠? 그때 쓰는 게 뭐다? him이 아니고 himself라는 재귀 대명사의 무슨 용법이야? 재귀 용법이야. 똑같이. 비교해서 나는 요리했다. I myself. 그거 요리했어. 스파게티 요리했어? 그럼 나는 요리했다 스파게티를 이미 완전한 문장인데 내가 야, 나 스스로 했잖아 하면서 강조하려고 들어간 거니까 얘는 뭐다? 생략해도 되는 강조용법이야. 근데 얘는 지금 with 뒤에 갑자기 아무것도 안 쓰면 돼, 안 돼? 안 돼. 즉 목적어 자리를 채워줘야 하기 때문에 생략이 된다, 안 된다? 생략이 안 된다. 걔가 무슨 용법? 자기한테 다시 돌아왔다. 재귀용법. 자, 판도라 상자 있지? 자, there is there are 주어가 뒤에 있고 박스가 주어인데 a box니까 was야 were야? was로 가는 거죠. 박스가 하나 있었어 하고 나서 이 that은 무슨 that이야?
저 그, 그거 그 그 관계 관계.
그치. 주어가 빠져 있으니까 내가 주어 역할 대신 해줄게.
주격 관계.
주격. 내가 접속사 관계 있는 두 문장을 이어줄게. 관계. 그리고 앞에 있는 박스의 역할을 뒤에서 여기서 이제 head에 대한, 아, head가 아니구나 얘들아. 미안합니다. 앞에 박스가 가지는 거니까 박스 역할을 다시 해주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있는 it의 역할도 하는 거야. 즉 대명사 역할도 한다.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한다? 주격 관계 대명사 뭐로 바꿔 쓸 수 있어요?
which로 바꿔 쓸 수 있죠. 가지고 있는데 뭘 가지고 있대? all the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 좀 알아놓으면 좋아. all 하고 the를 이렇게 붙여서 쓸 수 있어. 모든 나쁜 것들을 가지고 있대. 어디에서? 세상에서 할 때는 in이야. in, in the world, inside 그 안에. 다시 한번 갈게요. 자, 뭐라고? 그 세계에서 그 나, 모든 나쁜 것들을 그 가지고 있는 박스가 있대. 그 안에다가, 그 안에다가 그 박스 안에 이런 나쁜 것들을 가지고 있는 박스가 있대. 자, 판도라가 그것을 열었을, 열었대. And 그리고 그, 그것들이 모두 다 바깥으로 나간 거니까 came out. 그것들은 뭐야, 얘들아?
판도라
나쁜 것들이겠지, 그지? 맞아요? 그러니까 things니까 they로 가야겠지? it으로 가면 안 되고. 자, 오, 오르페우스가 was 아주 위대한 musician. 누구래?
음,
음악가래. 자, when은 의문사도 있고 접속사도 있는데 얘는 지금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고 있죠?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고 있으니까 접속사. 의문사는 해석 어떻게 해야 돼? 야, 너 생일?
언제
언제야? 언제? 아무튼 그의 와이프가 죽었을 때 그가 하데스를 만났대요. 그리고 and 그리고 걔한테 말했대. 하데스를 말하는 거겠지, 얘는? Please return my wife. 내 와이프를 나한테 돌려주니까 to return A to me. 앞에 넘어가 봅시다. 다 아는 것 같아, 여기는 너희들이. 근데 여기로 가볼게. Use it. 자, 오늘 여기 갈게요. 오늘. 자, 오늘, 오늘은 좀 이상한 날이래. strange, 낯선 또는 이상한 형용사. When 접속사지? 내가 과거에 읽고 있는 중이었을 때 어디에서?
정
정원 내부에서. 그래서 in이다. 정원 안에서 내가 책 한 권을 읽고 있을 때 나는 들었어. 자, 듣다는 무슨 동사?
지각
지각동사. 그러면 여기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거 들었대. 그럼 뭐 들은 거야, 얘들아? 토끼가 혼잣말 하는 거를 들었다야. 그럼 토끼를 먼저 써주고 혼잣말 하다 어떻게 써? Talking 또는 talk 해도 상관없죠? I followed him. 내가 걔를 따라가서 I 하고 나서 find의 과거형인 뭘 쓴 거야? Found. 만약 founded라고 쓰면 뭐가 된다? 설립했다가 돼버려. 그래서 found 똑바로 잘 쓰고. 자, 이 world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야. world는 surprise, surprise한 감정을 주는 거야, 느끼는 거야?
주
주는 거지. 유발하면 그때 쓰는 게 뭐다? 감정 유발? 현재 분사. 그래서 놀라운 세계를 얘가 이제 발견했대. There, 여기서 there는 거기에서라는 그냥 부사야. 거기에서 I saw, 나는 봤다. 자, saw 무슨 동사?
시각 동사
지각 동사. 그러면 얘가 목적어. 퀸이 뭐 하고 있는 거 본 거야?
뭐
Rose를 냄새 맡는 거 본 거겠지.
smell
그지? 그래서 smelling. 자, I also 나는 또한 봤습니다. Saw 무슨 동사? 지각 동사. 그래서 cat이 뭐 하는 거 본 거야? 나무 안에서?
smell smile
어, 미소 짓고 있는 거 봤대요. 그래서 smiling 하면 된다. I'm late. 나는 늦었어 할 때 lately라고 쓰면 안 돼.
완전
얘는 최근에야. I'm late 형용사로 쓴 거야, 여기서는. 여기도 다 알지, 얘들아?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다 뭐 쓴 거야? 현재 분사 쓴 거지. 진행 강조하는 거죠. 얘도 다 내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내가 전체 피자를 다 먹었어. 언제? 과거에 먹은 거야. Hungrily 아니에요. 비동사 뒤에 형용사. 자, movie가 슬픈 거야. sadly라고 쓰면 안 된다 했어. 비동사 뒤에 형용사. Everybody, 모든 사람들이 울었대. 울었다. 과거 동사로 써야 돼. 자, busily라고 쓰면 안 돼요. busy라고 형용사 똑바로 잘 써야 돼. 너무 바빠서 걔가 lunch를 먹었대, 안 먹었대? Skipped, 넘어갔대. 즉 점심을 그냥 넘겼어. 안 먹었어. 자, 강아지가 어떻게 달려요? 빠르게 달렸다지. 그래서 부사가 달렸다라는 일반 동사를 꾸미고 있다. Quick 아니에요? Couldn't로 가야 돼. can은 can't로 가면 안 돼. 자, 강아지도 it으로 받을 수 있죠? 그래서 내가 강아, 그러니까 강아지가 너무 빠르게 달려서 내가 그걸 잡을 수 없다는 건 뭘 잡을 수 없다는 거야? 강아지를 잡을 수 없다는 거야. 자, 강아지는 단수 때문에 it. 넘어가 볼게요. 여기, 여기 가볼게. 놓쳤어? 놓친 거 없어요?
여기서
자, it은 어떨 때 쓰는 거야? Rained가 나왔으니까. 뭐라고 불러 얘? 비인칭 주어라고 하죠.
인칭
날씨를 나타내는 거니까. Rained는 여기서 내렸다. 비가 내렸다. 근데 비가 어떻게 내려?
거세
거세게 내린 거야. 어? 그럼 hardly라고 쓰면 돼, 안 돼? 안 돼. 거의 뭐뭐하지 않는 이란 뜻이라 그랬어, 얘네. 너무 거칠게, 거, 거세게 내려서, 그러니까 heavily하게 내렸다는 거지, 그지? Heavy 아니고 heavily라고 써야 돼. 만약에 heavy를 이용해서 쓸 거면 heavily라고 써야 돼요. 과거니까 couldn't로 가야 되고 play the 아니고 그냥 soccer. 그래서 걔가 비가 너무 거세게 내려서 걔가 축구를 할 수가 없었어. 자, 영화가 너무 슬퍼서 걔가 많이 울었다 할 때 많이는 a lot 부사야, 얘가. 자, boy가 너무 피곤함을 느낀 거야, 준 거야? 느낀 거야. 그때 쓰는 게 뭐다? 과거 분사라 그랬어. 자, fell asleep이에요. 여기가 was니까 과거 동사 써야 돼. F, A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sleep 아니고 asleep이야. Fell asleep. on이야. 왜냐면 floor 그 누워가지고 자는 거니까. 붙어서 자는 거니까. 바닥에서 잠이 들어버렸어. 너무 피곤해서. 자, 그 남자애가 너무 바빠서 할 때 busily라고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couldn't라고 써야 돼요. can't 아니에요. have the lunch 아니야. 그냥 have lunch야. 그, 어, 뭐라고 하죠, 이거? 먹는 거. 그 뭐라고 하지, 얘들아? 식사. 식사 앞에 the 붙여, 안 붙여? 안 붙여요. 그래서 이 남자애가 엠에이엔이 단수야, 복수야? 단수, 엠이엔이 복수다. 그러니까 여기 was로 간 거지? 자, 그 남자가 너무 바빠서 걔가 점심을 그냥 skip했다 그랬잖아. 아까 안 먹었어. 자, 그 남자가 너무 부자여서 할 때 여기 rich가 형용사. 여기는 is니까 can으로 가야 돼? could 아니에요? can 다음에 조동사니까 동사의 원형 쓰고. 여기는 anything으로 갔네. 그죠? 어, he want, 그가 원한다 하고 나서 뭐를 anything, 어떤 것도잖아. 그러니까 뒤에 목적어 빠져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he는 삼 인칭 단수니까 s가 붙은 거고. 자, 그가 원하는 어떤 것도 그가 살 수가 있었어요. 너무 그 부자라서. 그러니까 약간 anything이 어떤 뭐뭐라도 할 때 긍정문 했어. 알겠죠? 모르겠으면 그냥 외워. 여기는 anything이야, 얘들아. 알겠죠? 자, 그 방이 너무 뜨거워서 so 빵 that he opened the window. 걔가 창문을 열었어. 언제? 과거에. 자, chair가 너무 작아서 small이라고 써줘야 돼요. He can't야. 걔가 앉을 수 있대, 없대? 너무 작아서 앉을 수가 없겠지. 언제? 시제는? 여기가 현재니까 여기도 can't 현재로 가야 된다. 자, 문제가 너무 쉬워서 할 때 쉽게라고 쓰면 안 돼. 왜? 앞에 동사가 뭐니까?
기동.
비동사니까. 자, everybody는 원래는 단수 취급하는데 can에는 s를 붙이면 안 되죠. 음, 원래 can은 그냥 can이야. 자, 모든 사람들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거겠지? 문제가 쉬우니까. 음. This는 단수. 그래서 problem에 s가 없고 is로 가야 된다. 자, 두 개의 그림. 근데 그게 뭐냐면 요 그림이랑 요 그림인데, 자, 그 그림이 누구래? 샤갈에 의해서 그려진 그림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헨리 마티스에 의해서 그려진 그림이 있어. 얘네들은 뭐 그냥 그림의 제목이야. The Violinist at the Window 라는 그 그림, 두 그림이 얘가 주어야. 근데 그 둘 다 deal with, 다 deal with는 해결하다 라는 뜻도 있지만 또 어떤 뜻이 있어요?
다루다.
다루다. 또 어떤 뜻이 있다고? 해결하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이 바이올리니스트를 그렸다는 거야. 그지? 바이올리니스트 그 어, 바이오 violinist라고 하지 뭐 그냥, 그죠? 그 연주자를 그렸대, 둘 다. 자, 이 그림 내부에서니까 전치사는 in이야. 그 그림에서 두 그림이니까 painting에 s 붙여줘야 돼. both는 무조건 복수형이랑 어울리는 애죠. 자, we see 우리가 본대. 어떤 남자애가 뭐 하는 거 봐? 연주하는 거 봐. 자, 여기 무슨 동사?
지각.
지각동사. 그러면 a man이 목적어고 여기가 뭐다? Playing이 목적격 보어. 어떨 때? 진행 강조일 때 현재 분사. 악기 이름 앞에 the 붙여줘야 돼요. Playing, playing, 아, playing the violin. 자, 두 그림 하지만이야. 연결어 하지만이야. 하지만 그 두 그림이, 자, 두 그림들이니까 s가 붙었고 have 가지고 있다의 has 아니고 have. 어떤 점을 가지는 거야? 비슷한 점이야, 다른 점이야? 다른 점을 가지고 있는 거야. 자, different라고 쓰면 돼, 안 돼? different는 뭐야, 얘들아?
다른. 다른.
다른이라는 형용사야. 여기는 some으로 가져왔네. some. 긍정문이니까 some. 자, 이게 다른 점이야. 이제 다른 점을 가지고 있대. 그래서 이 샤갈의 그림에서는 내부야. We can see 우리는 볼 수 있는데 이 어떤 이 남자의 얼굴을 볼 수 있대. 뭐를 볼 수 있다? 얼굴을 볼 수 있대. 하지만 마티스의 그림 내부에서는 we cannot see it. 그거를 못 본다는 건 뭘 못 본다는 거야?
얼굴.
얼굴을 못 본다는 거야. 자, 두 번째는 in 샤갈의 painting에서는 샤갈의 그림에서는 우리가 또 무슨 동사? 지각동사 하고 violinist가 목적어고 얘가 춤추고 있는 중인 거니까 진행 강조 현재 분사. 자, 여기 연결어 중요한데 while 뭐예요? 반면에 라는 뜻이야. 반면에 마티스의 그림에서는 우리가 see 보는데 그가 서 있는 거 보는데 still이래. 그게 뭘까?
아직. 아직.
아직도 서 있는 거 보는 거야? 자, still도 가끔 물어보거든.
아니 어.
그냥 정지해 있는 이라는 뜻이야. 그냥 가만히 얘가 서 있는 거 봤다라는 거예요. 또 뭐 있어 얘가? 하지만 이란 뜻도 있어. 하지만 그 다음에 너네가 했던 여전히 또 뭐 있다고? 가만히 있는. 가만히 있는. 너네도 이거 해석 여기 있죠? 어디 갔나요? 여기 가만히 여기 이거 표시 좀 해놔. 가끔 still이 어떤 같은 걸로 같은 걸로 쓰인 still 고르세요 이런 거 하면 가만히 이거 고르면 되는 거야. 자, finally 그리고 마지막으로 another 또 다른 다른 점은 할 때 우리 another. 자, another는 another이기 때문에 뒤에는 s를 안 붙여요. 단수로 가는 거야. difference가 명사라 그래서 또 다른 점은 근데 뭐랑 뭐 사이에, 두 그림 사이에 또 다른 다른 점은 단수라고 했으니까 is로 가야 돼. 자, be동사 뒷자리 뭐라고 하냐면 보어라고 하자. 자, 보어 자리에 that절이 들어갔어. 그럼 원래는 보어 자리에 that은 무슨 that일까?
접속사.
어, 맞아. 접속사. 무슨 절 접속사라 그래? 예를 들면 나는 뭐라고? 부사야? I am a boy 하면 뭐야, 얘들아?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얘가 주격 보어, 품사 뭐야?
오.
명사지, 그지? 어, 그러면 얘를 뭐라고 한다? 이 that절 자체가 명사 자리에 들어간 거니까 명사. 근데 주어 동사 받았으니까 절. 근데 또 문장과 문장 이어줬으니까 접속사. 그래서 얘 이름이 뭐다? 명사절 접속사 that인 거야. 아무튼 또 다른 이 두가 두 개의 그림의 또 다른 다- 또 다른 다른 점은 샤갈의 그림이 더 역동적이라는 거야. 근데 이거 막 문법보다는, 문법도 물론 중요해, 지금. 왜냐면 C도 나오고 막 이러니까. 근데 또 뭐도 알아야 돼? 마티스랑 그 샤갈을 계속 비교해야 돼. 누가 역동적인 건지, 누가 뭔가 가만히 있는 건지 이런 걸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넘어가 볼게요. 자, 내 생각에는 제우스가 여기 가자. 찾았니, 얘들아? 자, 내 생각에는 하고 접속사 that이 생략. 그러니까 사실은 이 동사 뒤에 뭐를, 여기가 목적어지. 목적어 자리에 that절이 생략이 가능한 거야. 아무튼 내가 생각했는데 제우스가 굉장히 강력하다고 생각해 할 때 was 뒤에는 powerful이 아니고 powerful 형용사. 걔가 컨트롤 한대. 뭐를? 날씨를. 날씨를 얘가 이제 막 제어를 한대. It means 그거는 의미하는데 하고 접속사 that 생략. 걔가 컨트롤 한다는 거야. 즉 제우스를 계속 받는 he고 전체 세계를 다 막 컨트롤 한대요. 자, 내 생각에는 제우스가 그렇게 좋은 신인 것 같지가 않아. be동사 뒤에다 not 붙이고 good이 좋은, well이 잘이라는 부사죠. 물론 well이 형용사의 쓰임도 있어. 자, 걔가 아무튼 가져간대, 얘들아. 가져갔어. Away, 멀리, from 뭐로부터? 인간으로부터. 근데 뭐를 가져가 버렸대? 불을 가져갔대. 제우스가, 아, 제우스 맞죠? 어, 제우스가 인간으로부터, 인류로부터, humans 이렇게 갑니다. 인류로부터 불을 took away 가져갔어. He was not friendly. 자, was 뒤에 형용사 쓰라고 했는데 friendly 형용사 맞아요? 어, 명사 뒤에 ly 붙어 있는 거 있죠? lovely 또는 뭐 costly 또는 뭐 friendly, lonely 이거 ly 붙었지만 다 뭐다? 형용사야, 형용사. 누구한테? 어, 이 사람들한테 그렇게 친절하지 않아. 내용도 알아야 돼. 친절하지 않다.
자, 제우스는 하늘의 신이래요. 하늘의 신, of 신이었어. He was also 그는, 그리고 그는 또 모든 신들의 신이었어. He was wisely 아니고 wise. 걔가 현명하대. 그리고 fair 뭐하대? 공정하대. 그리고 좋아하는데 웃는 거를 좋아한대. 여기는 laughing이라고 써도 괜찮겠죠? Like 뒤에는 to부정사도 되고 동명사도 되고. 내 생각에는 걔가 멍청한 것 같아. 제우스 좀 멍청한 것 같아. He was not a good father. 걔는 좋은 아빠가 아니야. 누구한테? 그의 아들들의 많은 애들한테. 자, 애들은 셀 수가 있죠? 그래서 many로 가야지 much로 가면 안 되고 누구누구한테 좋은이니까 to야, to. 내용도 보시고 여기는 약간 반복되지? Why don't you만 한번 가져갈게. Why don't you는 뒤에 반드시 뭐 써야 돼? 동사의 원형. How about, what about은 전치사니까 동명사. 나머지 반복이야. 똑같아. 그죠? 여기도 똑같죠, 얘들아? 달라진 거 있나요? 없다. 완전 다 똑같다. 그죠? 여기도 달라진 거 있나요? 다 똑같지? 똑같아요. 여기도 반복. 이거 한번 볼까요? 이것도 뭐 딱히 이것도 반복이야, 그냥. 자, 이 그림이 굉장히 심플한데 there are there are many people house. 똑같다, 그지? 아까랑 똑같지, 그냥. 딱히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것도 똑같다, 그냥. 아까 했던 거랑 완전히 똑같아요. 넘어가 볼까? 여기도 싹 다 똑같죠? 어, 그냥 끝나버렸네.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다 똑같지, 지금. 이것만 볼까? 이거만. 야, 방이 너무 어둡대. 그래서 내가 아무것도 볼 수 없대. 그럼 여기 여기 뭐야? 부정형이니까 anything 쓴 거죠. 그것만 가져갈게. 나머지 다 똑같아. 이거는 go for a walk가 뭐야, 얘들아?
산책.
산책하러 가다인데 그걸 과거형으로 쓴 거고 나머지 거의 다 똑.